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들어오세요. 아, 머리 잘랐어요. 아, 정확하시네. 예리하시구만. 아, 어떻게 두 분이나 벌써 알아봐? 남자 머리는 티 많이 안 나지 않아요? 어제 저기 방송 끝나고 친구들이랑 조금 놀다가 본가 다시 왔는데 샤워하는데 머리가 좀 많이 내려오더라고요. 여기 눈이 부었냐? 앞머리가 좀 많이 긴 것 같기도 하고 앞머리를 이제 제가 자르면은 망하기 때문에 미용실로 예약을 하고 오늘 갔습니다. 그 미용실 가서 머리를 자르는데 가위 그 사각사각 소리 있잖아요. 그거 들으면 되게 졸리지 않아요? 진짜 계속 막 꾸벅꾸벅 이렇게 졸면서 했어요, 거의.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코 골 것 같아서 정신을 이게 눈 바짝 뜨면서 정신 차리고 있는데 그 미용사분이 계시고 보조분이 계시잖아요, 보통. 근데 보조분이 저를 여기를 이렇게 팍 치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잠 확 깨서 예? 하니까 머리카락 여기 안에 들어가지 말라고, 그 뭔지 아시죠? 가운 같은 거 이게 찍찍이 붙였다가 이게 찍찍이가 좀 뜯어지려고 했었나 봐요. 그래서 저 이게 팍 쳐가지고 깜짝 놀래서 무슨 일 있냐고 하니까 아니 그냥 떨어져가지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제 저는 어차피 졸고 있었으니까 그 사람 좋아 보이는 웃음 있잖아요. 아 <laughs> 머리 감고 머리 세팅 다 하고 미용사분께서 커피 한 잔 준다 그래가지고 커피 좀 기다리면서 있는데 그 약간 민망한 거예요. 결제하기 전이고 커피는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 카운터에 계신 분이랑 이렇게 서로 이렇게 그냥 있었거든요. 서서 이렇게. 카운터에 계신 분께서 고객님 그래도 자주 오시는데 그냥 이용권을 끊으시는 게 어떠세요? 그게 좀 더 싼데 해가지고 저도 이제 좀 약간 민망하니까 아 예 그렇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15만원 긁고 왔어요. <laughs> 15만원 쓰고 왔어. 뭐 어차피 미용실 한 달에 한 번 가니까 한 달에 한 번 쓰면 뭐 포인트 같은 개념으로 저기 되긴 하는데 그거 한 잔 받으려고 15만원씩 오늘 긁고 왔어요. 뭐 이렇게 쓰고 다른 데 안 쓰면 되지. 아, 그리고 길드. 네, 여러분들 길드가 많이 좀 궁금하신 것 같은데 이 길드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릴 게 있어요.
무야호.
이제 베란 서버에 정말 좋은 길드들 많아요. 사람 많고 좋은 길드. 제가 9시쯤에 집에 와가지고 한 두세 시간을 계속 그냥 길드만 찾아봤던 것 같아요. 제 페이스북에 글 올렸을 때도 이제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선택지 중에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연락을 주셨던 곳 중에서 길드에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연락을 드리려고 했는데 연락을 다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검은 마법사 갈 거 생각하면은 노블은 또 이제 준비를 해야 되니까 노블이 가입하고 24시간 뒤에부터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가 지나고 나서부터. 이렇게 진짜 고민을 조금 많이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귓속말이 왔어요. 프로님 혹시 길드를 찾고 계신다고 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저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바로 들어왔습니다. 저희 길드가 지금 분위기도 되게 좋고 사람들끼리 얘기도 많이 하고 아직은 안 해봤지만 <laughs> 저 접속하면 인사도 많이 해주세요. 만렙 길드고요. 30레벨. 그리고 접속도 한 페이지 정도는 됩니다. 17분이나 하셨어요. 노블도 44포인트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뭐 언젠간 또 나갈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인연인데 좀 길게 끌고 가보는 걸로 하고 싶네요. 아무튼 자, 여기로 왔습니다. 오! <laughs> 극한의 포스 쉴드 팔렸다! 내가 이거 싸게 팔았어. 이야, 나 부자 됐다. 결코 비싼 금액이 아니었어요. 물론 200억에 못 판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가격이 진짜 계속 박살나더라고. 제 극한의 포스 쉴드가 어떤 거였었냐면 요거예요. 사각나무 방패. 보공 65%에 09%, additional 21%. 나쁘진 않죠? 저는 뭐 나름 깔끔하다고 생각합니다. 옵션 사서 바로 쓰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 내 거 아니야? 보공 65에 0 21% 매물이 없었는데? 잠깐만, 150억인데? 아니, 협사일 수가 없죠. 왜냐면은 150억에 사서 150억에 파는 거는 수수료 아깝고 시간 드는 거니까 협사는 아닐 것 같은데? 아, 혹시 그거 아니야? 이거 여러분들 극한의 포스 쉴드가 데슬이랑 데벤저 둘 다 낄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데몬 슬레이어는 포스가 필요해가지고 이걸로 사야 돼요. 똑같은 극한의 포스 쉴드인데 저기 DF라고 써있는 거 있잖아요. DF 플러스 110. 저 포스 있는 걸로 사야 돼요. 데슬이면은. <laughs> 잘못 샀나 보다. 잘못 사고 내 생각에는 그 외형은 정 아니어서 모루를 뜨신 게 아닐까? 잠깐만, 이게 지금 남은 시간이 46시간 42분이거든요? 현질을 볼까? 시간도 비슷한데? 뭐 아니면은 다행이긴 한데 포스 안 올라서 다시 판매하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패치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데몬 어벤져랑 데몬 슬레이어랑 똑같은 보조무기면은 어차피 데몬 포스가 오른다고 해서 데벤저한테 득이 되는 게 없잖아요. 데몬 포스 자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있어서 나쁠 게 나는 없다고 생각해. 체력은 차이가 안 나네. 아, 그러니까 데슬만 문제네. 체력은 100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포스가 없어서 그래, 포스가.
15적금 15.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오늘 그러면 의자는 프로님 의자로.
잠시만요. 저 의자를 안 받아가지고
어, 받아.
이거 저희가 말레보자 구해야 돼요. 아니면
최대한 쫄랑쫄랑 잘 쫓아다녀 볼게요.
네.
파이팅.
네, 화이팅.
네.
화이팅. 스위미 쓰고 오른쪽. 렉 너무 심하다 싶으면 안 하셔도 돼요. 오케이.
헬멧 쓰고 오른쪽. 가서 버프 올리세요.
버프 올리세요.
버프 올리시고. 아직이요. 이제 곧.
오세요, 오세요. 36초.
걸었어요. 걸었어요.
오케이. 걸었어요. 프레이 올려주세요.
23초에 끝나요. 25초부터 뺄게요. 비숍님 25초부터 빼세요.
썬바야, 썬바야, 썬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25초. 오케이. 오른쪽 그거 와요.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의지 쓰고. 아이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빼세요.
아이고.
그거 넘어가시면 안 되는데.
네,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비숍분이 힐 해주시거든요. 그냥 가만히 맞으시면 돼요. 사슬 피하면 뭐지? 힐 쿨 돌아가지고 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 맞으세요, 그냥.
여기 왼쪽 감자, 감자. 감자 와요.
감사 피하시고 오시면 돼요. 네.
네.
오세요.
오케이.
아니, 네,
걸었어요. 걸었어요, 걸었어요. 그냥 좀 짧은, 네. 중극딜만.
네, 짧은 게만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거 해주세요. 비숍 펠 준비하시고 끝까지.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극딜 할게요.
피해 주시고.
50초까지 딜 하실게요.
15초 남았어요. 50초까지.
웬만하면 피하실 때도 오른쪽으로 피하시고요. 왼쪽으로 빠지지 마시고.
파멸.
55초부터 사선 볼게요.
네.
사선.
Fountain 보시면 돼요. 오른쪽 보시는 거랑.
네.
네.
딜 괜찮아요.
세 마리에요. 세 마리예요. 세 마리.
오케이, 긴 거. 오케이, 나이스.
녹스 조심.
권능 대비할게요. 가운데 모여주시고.
네.
5초 뒤에 와요. 손 보실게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딜 하실게요.
저, 힐 계속 주세요.
벨.
나이스.
극딜 콜 해주실 분 있으시면 해주시고요. 사선.
감자까지.
녹스 마지막 거 조심하시고.
녹스 조심. 오른쪽인가?
지금 이거 안 보이거든요. 조심.
왼쪽, 왼쪽.
왼쪽, 왼쪽이요. 왼쪽이요.
뛰어야 돼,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요.
왼쪽이요. 왼쪽, 왼쪽.
빨리 와!
네.
까비, 까비.
기동력이 딸려, 기동력이.
이거 저 그냥 극딜 써서 넘겨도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네, 같이 해줄게요.
네.
할게요.
네.
아이고.
네, fountain 아끼죠.
네, 넘겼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까지 조심, 마지막까지 조심.
네.
마지막까지.
아, 3패 간다.
일단 바로 슬로우 묻히지 마시고 살짝 오른쪽 빠져주세요. 다 같이.
오른쪽 와서 빠져도 돼요. 오른쪽 빠져도 돼요.
다 같이 오른쪽 빠져주세요 그냥.
빠져주세요, 빠져주세요. 일단 이거 슬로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ountain 깔아놨어요.
한 번 더 빠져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오케이. 이거 극딜 할까요?
권능 대비할게요. 슬슬 조심.
더블.
네, 확인.
좀 피해.
오케이.
오른쪽 발판.
무적, 무적.
무적기 무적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구석.
나이스.
네.
네.
오케이. 빠졌어요.
밀렸.
왼쪽 빼죠, 왼쪽 빼죠.
왼쪽으로 한번 빠졌다가 다시 가봐.
네. 이거 어차피 사선 없어요.
아, 어렵다.
오케이. 왼쪽 발판 체크했고. 사선 10초
오른쪽 넘어가나요?
감자 피하고 오른쪽 들어오셔야 돼요.
들어오세요.
네.
감자 피하고 들어오세요.
네.
오케이.
빠졌어요.
빠졌어요.
아,
빠졌어요.
아이고.
왼쪽으로 갈게요. 위로 위로.
아, 와, 3패가 진짜 어렵구나.
지나갈 시간 좀 있긴 해요. 오케이. 사선 대비할게요.
지금 극딜인가요?
좋아요.
네. 극딜, 극딜.
사선 조심, 사선.
빠졌어요.
감자까지.
빠졌어요.
아이고.
왼쪽 큰 발판 있어요. 겹쳐요, 다음 거.
끌겨, 끌겨. 아 끌겨, 끌겨.
빠질 때 밀격 확인하고
오른쪽으로. 오케이. 빠졌어요.
네.
다 왼쪽으로 갈게요.
아무 생각이 안 나, 여기 오니까. <laughs> 진짜로.
아직 안 빠졌어요. 한 대 더. 아직 안 빠졌어요.
레이저 보기 바빠가지고, 그러니까 제 시선에 여기가 안 보여요, 지금.
빠졌어요. 오른쪽으로.
아, 그래도 다행이다.
빠졌어요. 빠졌어요.
사선 10초 전.